영화 잠 프로듀서 김희경입니다. 궂은 날씨에 그리고 토요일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독님께서도 함께하면 좋지만 지금 토론토에서 그 일정 중이셔가지고 저희 무대 인사를 함께하지 못한 아쉬운 마음을 저에게 남기고 가셔서 제가 대신해서 여러분께 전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 전하려고 저희 잠의 두 주연 배우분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모실 테니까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배우님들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잠에서 남편 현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이 개봉 2주차 무대 인사인데 저희가 여러분들 응원과 선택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도 개봉 이후에 줄곧 1위를 달성하고 있고 오늘부로 손익분기점을 넘겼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아직 안 보신 거죠? 영화 공포 영화라고 막 지금 이렇게 나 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무섭지 않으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놀래키거나 귀신 나오거나 막 그런 영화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장르적인 재미 많이 느끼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고 장점 보이셨다면 저희가 좀 더 오랫동안 극장에서 롱런할 수 있도록 많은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잠에서 수진 역할을 맡은 정유미입니다. 감독님 말대로 오랜만에 극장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 아무쪼록 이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화 됐으면 좋겠고 선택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토요일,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다가온 추석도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의 마음 전하기 위해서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배우 두 분께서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관객분들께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선물은 감독님께서 직접 그리신 포스터 5종 세트와 양갱과 킨더조이 초콜릿입니다. 영화 보시고 나면 왜 양갱을 주었을까라고 다 이해하실 거고요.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3주차, 4주차까지도 극장에서 딥 슬립 할 수 있게 좋은 리뷰와 보시고 나서 댓글 그리고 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